네, 안녕하십니까. 조금 기대되는 날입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 횡성의 지치라우골 농막입니다. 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그 블루베리 8그루 정도를 심은 밭인데요. 네, 3주 만에 왔더니 완전히 그 잡초로 다 뒤덮여서 네, 어떤 것이 블루베리고 어떤 것이 잡초인지 네, 구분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잡초를 이기는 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커다란 농사를 짓지 않아도 네, 한 서너 평에서 한 10평 내외로 주말 농장을 해보신 분들은 네, 잡초와의 전쟁이 네, 얼마나 힘든 건지 네, 아실 겁니다. 네, 서너 평의 그 주말 농장을 하시는 분들도 네, 1주나 2주 정도 지나서 네, 주말 농장에 가보면 작물보다 잡초들이 더 무성한 것을 이제 보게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주말 농장에 가서 뭐 작물 이렇게 크는 것만 보고 네, 좋은 것만 이렇게 보면서 네, 즐겁게 재밌게 지나고 올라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 해보면 그게 안 되죠. 가서 이제 시간을 소비하는 것은 잡초 제거하는데 시간을 다 소비하고 진을 빼게 되고, 나머지는 또 이제 작물을 돌보는데 이제 시간을 좀 네, 할애를 해야 되고, 네, 이러다 보면은 네, 하루 해가 다 갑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잡초를 제거하기가 힘드니까 이제 쉽게 농사를 짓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네, 거기다가 제초제를 뿌리게 되죠. 네, 제초제를 뿌리게 되면 이제 간단하게 잡초들을 제거할 수 있으니까 네, 아주 편한데요. 제초제에 있는 안 좋은 성분들이 작물에 묻어가지고 네, 그것을 우리가 섭취하게 되면은 네, 오히려 건강에 해롭죠. 네, 이게 건강에 해로운 그 식품들을 먹으려고 그러면 네, 뭐하러 그렇게 힘들여서 주말 농장을 하고 네, 그렇게 하겠습니까? 네, 저는 잡초를 제거하기 위해서 네, 제초제를 뿌리는 것은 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잡초를 제거하는 것도 한 방법이 있는데요. 무턱대고 이제 잡초를 제거하겠다고 힘을 들여서 잡초를 뽑게 되면은 잡초가 절대로 뽑히지를 않습니다. 잡초를 제거할 때 이제 뿌리까지 제거를 해야 그 다음에 이제 그 잡초가 자라는 속도가 느려지고, 풀밭이 덜 되는데요. 그냥 겉에만 잡아당겨 가지고 잡초 뿌리는 놔두고, 잡초 순만 제거한다 그러면은 금방 또 2, 3일 내로 또 금방 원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은 비가 한번 왔을 때, 비가 한번 살짝 왔을 때 그 다음 날 가서 잡초를 제거하면 잡초가 쉽게 뽑힙니다. 땅이 물러졌기 때문에 잡초 제거하기가 아주 수월하죠. 네, 그런데 이제 그 비가 안 온 상태에서 좀 땡볕이 며칠 된 상태에서 이제 가서 잡초를 제거한다 그러면 잡초의 뿌리가 땅에 단단히 박혀 있기 때문에 쉽게 잡초가 뽑히지를 않습니다. 네, 호미로 박박 긁어서 뿌리를 캐내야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엄청나게 힘이 들죠. 네, 지금도 이제 그 잡초를 제거하는 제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네, 요날도 이제 소나기가 한번 살짝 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잡초를 제거하기가 다른 때보다는 좀 쉬워서 이렇게 손으로 잡아당기면 이렇게 쑥쑥 빠지고 있습니다. 네, 농사를 이제 뭐 앞으로 농사를 지을 계획이 있거나 주말 농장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요 잡초와의 전쟁에서 이길 마음의 준비가 되신 분들만 하시길 바랍니다. 네, 요 잡초를 제거할 때 다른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잡초와 그 잡초를 뽑는 일에만 집중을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일을 할 때는 잡초의 전체 면적을 보고 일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잡초 제거하기가 무척 힘들어져요. 네, 지금도 보면은 그 잡초하는 그 면적이 그 상당히 넓죠. 지금 보면은 그 8그루의 블루베리를 심어 놓은 땅인데도 잡초들이 아주 무성하게 자라 있습니다. 네, 이거를 이제 잡초를 전체 면적을 보고 이거를 다 뽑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잡초를 뽑다가는 금방 지칩니다. 아주 좋은 그 요령이 하나 있는데요. 잡초를 제거할 때는 내 손 밑에 있는 잡초만 바라보고 잡초를 제거하면은 잡초 제거하기가 참 쉽습니다. 내 손 반경에 있는 것만 내가 잡초를 제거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잡초를 제거하고, 그리고 한번 허리 펴고 또 내 손 반경 앞에 있는 것만 제거하고, 또 하고, 이렇게 이제 반복을 하다 보면 잡초가 금방 제거가 되죠. 네, 그리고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잡초를 제거할 때 아무 생각이 없어야 돼요. 이 생각 저 생각 막 그냥 다른 생각하면서 잡초를 제거하게 되면 잡초를 쉽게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잡초와 나와 1대1로 그냥 대결을 한다. 1대1 대결. 누가 이기나, 잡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잡초는 이제 땅속에 뿌리를 박고 안 나오려고 하고, 저런 그 안 나오려고 하는 잡초를 잡아당겨서 뽑으려고 하고, 이런 이제 게임의 하나로 생각을 하시고, 잡초를 잡고, 야, 이제 좀 나와라. 이제 나올 때도 되지 않았냐? 네. 내가 힘을 줄 때 좀 덜 버텨. 어차피 나올 거. <laughs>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잡초를 제거하면, 잡초 제거하기가 참 쉽고 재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잡초를 제거할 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무성하게 자라고 있던 그 잡초를 한 포기씩 한 포기씩 뽑아내서, 밭이 깨끗해질 때, 그 희열을 좀 느낄 줄 아셔야 됩니다. 무성했던 잡초가 하나씩 없어지고 밭이 깨끗해질 때 그 기쁨, 이거를 모르신다 그러면, 농사 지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상추 한 포기 한 10포기 정도 심는다고 생각을 해도 간단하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요. 그렇게 해놓고도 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한 1, 2주 있다가 한번 가보십시오. 어떤 게 상추인지 어떤 게 풀인지 구분이 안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일일이 다 뽑아줘야 되는데요. 요 잡초를 제거할 때 잡초만 다 제거하고 작물들만 이렇게 깨끗한 밭에 서 있는 거를 볼 때 그 기쁨을 모른다 그러면, 농사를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제가 8그루 블루베리를 심은 밭에 그 잡초를 제거하는데 걸린 시간이 한 1시간 넘게 걸렸는데요. 네, 잡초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밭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밭이 많이 깨끗해졌죠? 네, 아직 밭두렁 옆에는 네, 풀이 무성한데요. 네, 저것까지 다 제거를 해야 마음이 편하긴 한데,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네, 잡초 제거하기로 네, 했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블루베리가 이제 잡초를 제거하고 나니까 네, 숨을 좀 잘 쉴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블루베리가 이제 편안한 모습으로 네, 잡초를 제거해줘서 참 고맙습니다. 이렇게 네, 인사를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한번 보십시오. 네, 올해 8그루를 이제 사다가 심은 블루베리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한 그루는 죽었고, 네, 나머지 블루베리들은 그래도 이제 활착을 잘해서 네, 잎이 좀 무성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죽은 블루베리예요. 네, 나머지들은 네, 요렇게 이제 뿌리도 잘 내리고 네, 새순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네, 아까 이제 그 새순이 나온 곁가지를 하나, 두 개 잘라 갖고 왔는데요. 네, 버리기가 아까워서 네, 요것도 한번 꺾꽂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고 네, 순을 이렇게 꼽아 놓고 물을 주면 네, 요것도 살아납니다. 그러면 이제 요것들도 옮겨 심으면 네, 블루베리가 달리는 묘목이 되겠죠. 네, 내년에는 이제 블루베리를 한 바구니 따는 그런 꿈을 꾸면서 네, 오늘 블루베리 밭에 잡초 제거하는 것을 여러분한테 네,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참외도 달렸어.